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 하늘입니다. 이 영상은 2024년도 9월 20일자 영상이고요. 오늘은 TGIF입니다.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지금 현재 이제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 올 여름 굉장히 길고 또 더웠는데 이 지리한 여름이 이제 거의 끝자락에 왔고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좀 선선하다니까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 환절기 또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앞전에 1편에 난봉꾼 이만희 뭐 연애편지 해가지고 제가 올려드린 거 있는데 그 후속편 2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은 주로 사진을 보여드리기로 했었죠. 근데 이제 그 사진이 이미 많이 유포가 되었어요. 그래서 뭐 유포된 사진들을 다시 한번 제 관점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신천지 내부에서 지금 이 공희숙 전 신천지 강사의 폭로 영상 때문에 발칵 뒤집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천지 내부에서 돌고 있는 문자입니다. 공땡숙에게 뭐 공희숙 전 신천지 강사겠죠. 공희숙에게 연락 온 사람이 있으면 즉각 섭외부로 신고해 주시고 그 외 미혹건이나 이상 징후가 있어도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해가지고 이제 섭외부장이 직접 이렇게 했고요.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문자가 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독일에서 유포한 영상 때문에 난리가 났네요. 그 독일 목사님과 공희숙 강사가 대화했던 영상 때문에 지금 아주 발칵 뒤집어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보시고 그 다음 하나 더 먼저 보실 게 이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얘기하면 여자 문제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지요. 이게 이제 2012년 대전지방법원 2012년 사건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12년 전이에요. 12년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심상효 목사님이 이거 피고인 돼 있죠. 이제 신천지에서 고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심상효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이만희 씨의 여자 문제를 얘기를 이제 했던 거죠. 이만희 씨의 어떤 부도덕한 어떤 여자 문제를 설교 시간에 얘기를 해서 이게 이제 대외적으로 알게 됐고, 신천지 섭외부장이 이만희 씨를 대리해서 이제 형사 고소를 했던 사건이에요. 명예훼손으로. 그런데 이제 형사 고소를 했는데 처음에 약식 재판에서는 심상효 목사님이 1차에서 50만원 벌금인가요? 그렇게 나와가지고 졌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심상효 목사님이 정식 재판으로 이제 들어가서 결국은 뭐 심상효 목사님이 이겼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면 이게 2013년도에 공소기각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에, 공소기각이라는 것은 소를 제기했던 이만희가 신천지 측에서 이 소를 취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소기각이 결정이 된 거고, 결국은 벌금 1차 50만원 도 이제 다 없어지고, 결국은 이제 제가 명예훼손 자체가 안 되고 죄가 없다고 이제 된 겁니다. 그 이제 내막을 좀 들여다 볼 거예요. 일단 그 사건을 좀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때 당시 그 심상효 목사님이 이만희 여자 문제를 이제 언급하고 여러 여자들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재판이 계속 진행됐어요. 지금 너무 길어서 제가 거의 끝부분만 이렇게 캡처를 해온 건데요. 2013년도 시작돼서 검사, 이게 이제 형사 재판이다 보니까 이제 검사가 신천지 이만희를 대신해서 지금 출석하는 거예요. 피고인 심상효, 변호인은 우암의 그 박기준 변호사님이실 겁니다. 출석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증인 이 땡땡 불출석, 이게 뭐냐면 이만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만희가 그때 불출석을 이제 하게 됐고요. 또 증인으로 불려놓은 증인인 박땡땡도 불출석을 하게 됐어요. 이게 이때 당시 이제 여자 문제 사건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재판부에서 그 심상효 목사님이 언급했던 또는 여자 문제와 언급됐던 이런 여자들을 다 증인으로 이제 부르려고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부르는 와중에 증인 채택됐던 사람한테 불출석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재판부에서 불출석하니까 과태료를 이렇게 내렸고요. 또 이만희 씨에게도 과태료를 냈고요. 증인 소환장도 이제 발송을 하게 되고 이랬던 어떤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희 씨는 신천지 신도들 보고 종이 한 장, 연필 하나라도 아껴서 쓰고 제자리에 탁 맞춰두고 정리정돈해서 쓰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작 자신이 재판장에 한 번만 나가면 되는 그런 재판에 불출석함으로써 벌금을 몇백만 원씩 이렇게 두들겨 맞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죠. 그러면 땅 한 평 없고 방 한 칸 없는 이만희 씨 입장에서는 누구 돈으로 내야 될까요? 자기 용돈 받은 돈으로 내든지 뭐 하여튼 신천지 신도 돈으로 내든지 어떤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신천지 신도들에게는 돈을 아껴 쓰라, 교회 물건 아껴 쓰라 얘기를 하면서 정작 자신은 재판장에 한 번만 나가면 되는데 그런 출석도 하지 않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고요.
자기가 정말 여자 문제가 깨끗하고 그러면 심상효 목사님의 어떤 재판장에 나와서 내가 이런 이런 부분에서 깨끗하다. 나는 여자 문제가 전혀 없는 사람이다. 법정에서 얘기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출석을 하지 않는 바람에 이렇게 과태료를 맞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쭉 하면서 증인 뭐 이만희 같아, 기타가 이만희일 거예요. 기타. 이만희 이게 이때 증인 이게 아닐 수도 있고요. 하여튼 기타 이만희 이 처벌 불원서 제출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는데, 이때 하여튼 증인이 여러 명이 채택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때 안 나온 사람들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래서 이만희가 처벌 불원서를 이제 제출했어요. 이게 이만희가 처벌 불원서를 왜 제출했을까요? 신천지 입장에서는 생각해 보세요. 기성교회 목사가 이만희의 여자 문제를 얘기해 가지고 만약에 이만희 씨의 어떤 명예를 훼손해서 처벌을 받는다면 신천지에서는 입장에서 너무나 좋은 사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핍박을 받는다. 이만희 총회장이 여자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상 목사들이 나를 핍박하기 위해서 없는 불륜도 저지르지 않는 이런 깨끗한 사람에게 뒤집어 씌워서, 죄를 뒤집어 씌워서 이렇게 나를 지금 핍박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뜬금없이 갑자기 처벌 불원서를 이제 제출한 거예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상황이 불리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여러분들 그 처음부터 그럼 이길 자신이 있었으면, 이길 자신이 없었으면 고소를 하지 않겠죠. 근데 고소를 한 이유는 이길 자신이 있어서 고소를 했겠죠. 죄가 있든 없든 불륜을 저지른 안 저지르든 일단은 내가 이길 자신이 있으니까 지금 고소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건이 계속 지금 진행되다가 갑자기 처벌 불원서를 이렇게 제출했어요. 이 말뜻은 이 재판에서 이길 자신이 없고 패배자, 이긴 자가 아니라 패배자가 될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처벌 불원서를 제출했고요. 제 생각에는 이 처벌 불원서를 제출할 때 이만희 씨 개인적인 생각이 아닐 거예요. 분명히 누군가가 법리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누군가가 뒤에서 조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처벌 불원서를 제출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 처벌 불원서를 제출하면서 결국은 공소 기각 결정이 이제 내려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처벌 불원서를 제출하면서 불출석 사유 같은 것을 제출해요. 이만희 씨가. 그게 이게 이 신청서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제 처벌 불원서를 제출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 처벌 불원서를 좀 이따 제가 이제 읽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계속 이제 증인들이 불출석하게 되면서 결국은 이 재판은 심상효 목사님이 1심에서 벌금 50만 원을 그러니까 그 약식 재판에서 벌금 50만 원 맞았다가 정식 재판에서는 결국은 이제 승소를 한 거죠. 예, 꼬랑지를 내린 거죠. 신천지에서. 이 말은 여자 문제가 있을 것으로 이제 생각이 들고요.
이때 처벌 불원서를 제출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그때 당시 김남희하고 같이 동거하는 동영상이 법정에 이제 제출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은 신천지에서 꼬랑지를 내리게 되는 이제 사건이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만희 씨가 어떤 처벌 불원서를 냈냐면 증인 불출석 사유서네요. 불출석 사유서. 예, 불출석 사유서. 증인 불출석 사유서를 내는데, 이게 이제 명예훼손 관련돼서 피고인 심상효 목사님을 대상으로 법정에 이제 낸 처벌불원서, 그게 불기소 사유, 증인 불출석 사유서인데요. 위 피고인의 위 사건 피해자이며 이 사건 증인으로 채택되어 소환 통보를 받은 신천지 예수교 총회장 이만희입니다. 제가 증인으로 귀재판부에 출석할 수 없음은 기 제출한 진술서 내용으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만희 씨는 이제 법정에 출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이제 나오면 꼬치꼬치 이제 변호사들이 이제 물어볼 거고, 그 다음에 이만희 씨의 민낯이 그대로 다 드러날 겁니다. 세상 뭐 법정에서 완전히 개망신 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만희는 쫄아서 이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없다라는 어떤 내용을 이제 했고요. 뭐 또 추가로 말씀드린다면 이 공희숙 전 신천지 강사가 폭로한 내용에 대해서 만약에 이제 고소를 한다면 이만희가 고소를 해야 되는데, 아주 고소가 좀 돌아서 법정에서 아주 개망신을 한번 당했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이 시대의 약속의 목자고 이긴 자고 구원자고 세상 청렴하고 거짓말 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는 마귀라고 막 이렇게 쏟아부으면서 정작 자신이 법정에서 거짓말하는 그런 인간으로 드러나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신천지에서 공희숙 강사를 고소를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고소를 하게 되면 우리는 증인으로 바로 또 지금처럼 이만희를 불러낼 거예요. 그러면 아주 그 법정에서 아주 활딱 벗겨가지고 완전히 영적으로 활딱 벗겨가지고 얼마나 이 이만희가 종교 사기꾼이고 이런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인간인지를 법정에서 그냥 낱낱이 지금 박살을 내버릴 거니까 그게 아마 쫄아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이만희 씨는 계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증인이 총회장으로 있는 신천지 예수교 여성도들과 어떠한 연인관계나 여자 문제가 없음을 진술합니다. 이거 이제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게 이제 드러난 게 돼요. 공희숙 이 전 신천지 강사의 폭로에 의해서 새빨간 이제 거짓말이 이런 진술서에 나온 거죠. 그리고 증인 외에 피해 여성들이 귀재판부의 증인으로 출석하여 이미 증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충분히 귀재판부에서는 피고인들에 대한 유죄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러면 유죄 판단하실 수 있는 것으로 사료되면 이때까지는 지금 처벌 불원서를 안 내고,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불출석 사유서를 낸 거예요. 그러니까 출석하는 게 이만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부담스럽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나올 수는 없지만 기존에 증인이 몇 명이 그 채택됐는데 그 중에서 일부가 나오고 또 일부는 안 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귀 재판부는 피고에 대한 유죄 판단을 이 위에 증인의 출석으로만으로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만희 입장에서는 지금 그 심상용 목사님이 죄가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지금 고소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실상은 알고 보니까 이만희 씨가 고소를 취하해 버렸어요. 이거는 이제 자기의 것이 백일하에 드러날 것 같으니까 쫄아서 이제 그만둔 거죠. 자, 어쨌든 자기는 여성들과 어떠한 연인관계나 여자 문제가 없다고 그래요. 새빨간 거짓말이 이제 드러난 거죠. 증인의 재판의 과정에 대하여 자세히는 알 수 없으나 증인은 재판에 피고인의 범죄 행위에 대한 목격자 지위에 있는 제3자가 아니라 피고인의 범죄 행위로 인한 피해를 입은 피해자입니다. 이게 피해 당사자예요, 이만희는. 그럼 피해 당사자가 끝까지 법적 다툼을 해가지고 자기의 무죄를 밝혀야 되잖아요. 그게 이긴 자 정신이고 약속의 목자고 뭐 신천지들이 추앙하는 그런 존재로서의 어떤 값어치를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피해자라고 이 지금 불출석 사유를 얘기를 하면서 정작 고소를 취하해버리는, 골 때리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뭐 고소가 계속 진행됐을 때 이만희의 여자 문제가 백일하에 드러날 가능성이 이제 높으니까 꼬랑지를 내린 거겠죠. 그 다음 피해자가 진술서를 제출하면서 증언으로 갈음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혔고, 한편 피고인에 대한 수사기관에서 조사 시 증인이 피해자로 조사를 받은 적이 없고 <laughs> 진술한 사실이 없기에 수사조서에 대한 진정 성립 등의 절차가 불필요하여 증인이 반드시 출석하여 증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라고 사료됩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 종교사기꾼 이만희 총회장님께서 요런 게 무슨 말인지 지금 이해하겠어요? 이거는 법무 뭐 부장이 됐던 누군가가 뒤에서 이렇게 적어줬을 겁니다. 그러함에도 매 재판 기일 증인으로 소환을 하는 것은 피해자인 증인에게 또다시 피해를 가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인면수심, 인간의 얼굴은 하고 있는데 이 마음속은 어떤 짐승과 같은 그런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새치혀로는 번지르하게 얘기하면서 속으로는 김 원장이라든지 이 여자 저 여자 막 찝쩍거리면서 했으면서도 마치 자기는 그런 일이 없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증인은 <laughs> 한 교단의 책임을 지고 있고 해외 각국의 대통령들의 <laughs> 초청으로 <laughs> 마치 자신이 대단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놓은 거죠. 각국을 순방하는 일과 해외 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로 매우 바쁘고 <laughs> 국내 성도들 돌보는 일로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예, 그래놓고 이제 뭡니까? 동물원 같은 데 가서 여자들하고 사진 찍고 술 마시고 막 노래 부르고, 예? 그 여자들하고 깨춤추고 김원장하고도 촥 돌아다니면서 턴하고 나 잡아봐라 이런 것도 하고 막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쉴 틈이 없어요. 여자들하고 잘만 놀고 돌아다니지만은. 귀 재판부에 출석하여 재판에 협조하여야 할 것으로 사료되오나 증인에게는 위와 같은 사정이 있음을 감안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증인은 증인으로서 출석하기 <laughs> 어려우니 널리 양해해 주시고 <laughs> 절대 안 나오겠다 이 말이죠. 요번에 그래서 공희숙 전 신천지 강사가 폭로한 내용에 대해서 이거는 고소가 이만희가 돼야 돼요. 물론 대리인이 고소를 하더라도 결국은 이만희가 증인으로 이제 불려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발 좀 고소해가지고 법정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한번 판가름을 한번 내봤으면 좋겠대요. 또 꼬랑지 내릴 거예요. 자, 참고로 증인은 이번 재판 기일에도 해외 <laughs> 복음전도 예정길에 있습니다. 그 자료로 첨부의 비행기 티켓을 제출합니다. 이래갖고 이제 비행기 티켓을 제출했어요. 이만희 씨는 이렇게 법정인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해외로 잘 토낀다고 그럴까요? 도망을 친다고 그럴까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자, 하여튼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공희숙 전 신천지 강사가 이만희 씨하고 어떤 썸씽이 있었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만희 씨하고 신천지가 고소가 다시 들어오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예요. 고소 들어오면 아주 아작이 나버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게 지금 고민 고민 될 겁니다. 쉬쉬하면서 이 시간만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예, 그런데 뭐 저한테 이제 고소 들어오면 내가 아작을 내버릴 테니까. 예. 자, 어쨌든 뭐 공희숙 전 신천지 강사가 고소가 들어온다면 뭐 미약하나마 제가 적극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사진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사진 이제 보세요. 우리 여기서 지금 뭐라 했는지 아세요?
여기서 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로 매우 바쁘고 국내 성도들을 돌보는 일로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예, 국내 성도들을 이렇게 돌보고 있습니다. 우리 이만희 총회장, 부채도사가 까꿍 하면서 이렇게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옥반지 끼고, 그죠? 옥반지 끼고 여기 보세요. 여기 my love 보이십니까? 내 사랑. 연인관계가 없었다고 아까 이만희 불출석 사유서에 냈잖아요. 여성도들과 어떠한 연인관계나 여자 문제가 없음을 진술합니다. 라고 새빨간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부채도사께서 옥반지를 끼고 사진도 보세요. My love, 나의 사랑. 이 반지의 어떤 상징성 있잖아요. 여러분들 반지를 누군가에게 줄 때, 세트로 만들어 줄 때 그냥 줍니까? 그게 어떤 특별한 관계라든지 연인 관계라든지 앞으로 계속 사귈 관계라든지 결혼할 관계라든지 이럴 때 주는 건데, 아니 본처가 있는, 자기 본처가 있으면서도 반지를 사가지고 너 하나 끼고 나 하나 끼잔 식으로 이렇게 반지를 주는 것은 굉장히 은큼하고 수상한 짓거리를 하려는 의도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은 우리 공희숙 강사님을 만날 때마다 옥반지 끼고 꽃반지 끼고 꽃반지 옥반지 끼고 끝까지 my love 해. 얼마나 좋아했으면 이렇게 우리 부채도사께서 옥반지 끼고 사진에다가도 내 사랑, 이거 뭐 한글로 해석하면 내 사랑이잖아. 내 사랑, 내 사랑. 우리 그 파피준 할머니한테 이런 표현을 한번 써봤는가 모르겠어요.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이. 하여튼 이런 이제 옥반지, 이게 이제 옥반지 그 케이스라고 그럴까요? 옥반지가 들어있는 주머니인데, 이 옥반지는 이제 공희숙 강사가 가지고 있었던 거고, 요거는 이제 이 같이 세트로 맞췄던 이 옥반지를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은 내가 너의 마음을, 내가 진심으로 너를 사랑한다. My love, My love. 내가 진심으로 너를 사랑한다. 항상 너를 생각하고 내가 그래서 너와 함께 있다는 심정으로 이 지금 이 손가락에 이 지금 가락지를 내가 끼고 있어. 이렇게 늘 보여주고 싶은 이 액션. 자세 보세요. 이게 탁 옥반지가 보이도록 탁 사진을 찍지 않습니까? 이 사진이 나중에 이제 탁 돌이켜 보면, 아, 그래. 아, 내가 이렇게 지금 이 반지를 끼고 우리 이 공상하고 같이 이 낭만을 즐기면서 사진을 찍었지. 이렇게 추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옥반지 사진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반지를 두 사람이 주고받았다는 것은 뭐 또 언약을 하거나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할 때, 아, 맞다, 우리 이만희 총회 약속의 목자지. 아무 여자하고 그냥 약속을 하는 거야. 약속의 목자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옥반지를 끼고 다니고, 또 보세요. 우리 김원장하고도 다닐 때도 옥반지 아니 금반지를 끼고, 이번에는 우리 약속의 목자는 이 여자들하고 약속을 잘해요. 반지. 이 반지는 약속의 의미, 언약의 의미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라는 약속은 안 하고 여자들하고 반지 끼고 약속이라 지금 하고 있고, 이런 짓을 지금 하고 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여자하고 뭐 이런 놀아난 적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불출석 사유서에 제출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은 이 반지를 지금 김 원장하고 공희숙 강사에게만 준 게 아니고 다른 여자들이 줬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좀 이게 껄떡거리면서 뭔가 좀 이 건드려가지고 넘어질 자기가 뭔가 건드리면 될 것 같은 이런 여자들에게는 아마 반지를 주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하여튼 자기가 좀 뭔가 이제 자신이 있다 하면 뭔가 아 이거 왠지 내 여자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 반지를 먼저 딱 만들어 선물을 빡 해놓고 돌아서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이런 우리 약속의 목자, 정말 훌륭합니다. 자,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얼마나 참 젊어 보이기 위해서 선글라스 끼고, 예, 옥반지 늘 우리 공상하고 같이 있으면 옥반지를 끼고 탁 보여주죠. 내가 공상, 희숙아, 내가 너하고 같이 있을 때는 항상 이렇게 반지를 끼고 있어. 내 마음 열심히 변하지 않을 테니까 너도 변하면 안 돼. 이런 어떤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참 멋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포즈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지요. 만약에 우리 그 신천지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남편이라든지 아니면 내 아내가, 여자친구가 또는 남편, 그 남자친구가 외간 여자하고 이런 어떤 포즈를 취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어떤 빗자루 들고 대급박을 그냥 한 대 패버리면 폐지. 이게 보고 있겠어요, 이런 걸? 어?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는 보통 관계가 아니다. 이게 한눈에 그냥 딱 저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뻔뻔스럽게 불출석 사유에 여신도들하고 뭔가 문제가 없었다는, 하나도 없이 깨끗했던 것처럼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죠.
좋습니다. 예, 잘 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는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은 국내의 성도들을 돌보는 일로 한시도 쉴 틈 없이 바쁩니다. 쉴 틈 없이 바쁘죠. 이렇게 같이 사진 찍고 놀고 나 잡아 봐라 막 참 여러 여자하고 그랬잖아요. 지금 우리 김 원장하고 그 다음에 요 지금 공강사하고 또 제가 알기로는 저 신모양하고 또 뭐 내 알을 나도 했다는 뭐 소문도 들리기도 하고, 하여튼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 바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저는 이 사진을 보면서요, 굉장히 이만희 씨가 어떤 그 성경을 보거나 그 다음에 뭐 예수의 영이 함께 한다든지 이런 인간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게 느끼는 사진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런 어떤 포즈 있죠, 그죠? 갑자기 이렇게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얼굴을 탁 돌려가서 볼에 뽀뽀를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 프라이버시라든지 어떤 옆에 있는 사람들의 인격권을 아주 말살하는 행위예요. 옆에 사람들을 완전히 무시하는 행위, 그런 행위입니다. 이게 사진을 찍을 때 점잖하게 이렇게 찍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안 보이는 곳에서 뭐 하는 건 내가 모르니까 그렇지만 공공장소에서 나살이나 묵은 이 양반이 고개를 사진 찍을 탁 돌려가지고 젊은 처자에게 이렇게 뽀뽀를 한다든지 하고 있어요. 자기 본처도 있으면서 이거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인간이구나. 아, 이거는 성경을 깊이 있게 어떤 묵상을 하거나 성경을 깊이 있게 믿는 인간이 아니구나. 이거는 종교 사기 행각을 위한 오직 이 그 권력을 이용해서 뭔가를 해보려는 그런 느낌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 장면 자체가요, 굉장히 그 사람들을, 주변 사람들을 배려를 하거나 생각해주는 그런 포즈가 아니죠. 자세가 아니죠. 굉장히 이거는 인격적으로 덜 떨어진 그런 어떤 존재처럼 보입니다. 또 이런 거 보세요. 쳐다보는 눈빛, 정말, 야, 애절한 이 눈빛, 이 공상을 바라본 눈빛, 엉덩이에 탁 손을 올려놓고, 이러면서 자기는, 자, 한 번 더 보여줍니다. 이러면서, 너무 중요해서 여성들과 여성도들과 어떠한 연인관계나 여자 문제가 없었음을 진술합니다. 뻔뻔한 인간. 아주 말이에요. 그죠? 입만 뻘그러면 거짓말하고 있는 이런 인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사진을 좀 보여드렸고요. 이게 이제 2편이 될 거고요. 다음에 또 공희숙 이 강사님하고 이제 통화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또 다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만희 총회장님은 제발 이제 고소를 좀 해서 법정에서 여성도와 연인관계가 없었다라는 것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치고 TGIF 즐거운 불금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